오늘 읽을 말씀 이사야서 34장 16절 17절 말씀입니다. 이사야 34장 16절 17절. 오늘 우리 함께 묵상할 주제가 자세히 읽어보라. 자세히 읽어보라. 이 말씀이 상당히 많은 오해를 일으키는 구절입니다. 우리가 이 아침 시간에 무엇 때문에 오해들을 일으켰는지를 우리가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도록 우리 먼저 16절 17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너희는 여호와의 책을 자세히 읽어보라. 이것들이 하나도 빠진 것이 없고 하나도 그 짝이 없는 것이 없으리니 이는 여호와의 입이 이를 명하셨고 그의 신이 이것들을 모으셨음이라. 여호와께서 그것들을 위하여 제비를 뽑으시며 친수로 줄을 띄어 그 땅을 그것들에게 나누어 주셨으니 그것들이 영영이 차지하며 대대로 거기 거하리라. 아멘. 이 자세히 읽어보라. 여호와의 책을 자세히 읽어보라. 이것들이 하나도 빠진 것이 없고 하나도 그 짝이 없는 것이 없으리니 이는 여호와의 입이 이를 명하셨고 그의 신이 이것들을 모으셨음이라. 이 말씀을 어떻게 오해들을 해왔느냐? 첫 번째가 여호와의 책에 대한 해석입니다. 여호와의 책. 이 여호와의 책을 성경책으로 이해를 했습니다. 선지자 이사야가 이 말씀을 우리에게 예언할 때 그때에는 여호와의 책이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역사적으로 우리가 살펴봐도 여호와의 책이 성경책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설교자들이 여호와의 책, 성경책이다. 성경책을 자세히 읽어보면 이것들이 하나도 빠진 것이 없고 하나도 짝이 없는 것이 없다. 그래서 구약과 신약을 잘 살펴보면 다 구약과 신약이 짝이 맞는다고 해석을 하고 이해한 겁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여호와의 입이 이를 명하셨고 그의 신이 이것들을 모으셨다.
성령께서 감동하셔서 이 말씀들을 기록했기 때문에 성경책에는 구약과 신약이라고 하는 짝이 있고 그 모든 것들이 짝이 맞아 떨어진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를 했습니다. 그런데 과연 이 여호와의 책과 이것들이 무엇을 의미하는가? 우리가 이 말씀을 좀 오늘 이 시간에 정확하게 마음에 새겨 두시기를 바랍니다. 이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 이사야서의 우리가 구조를 다시 한번 점검해 봅니다. 이사야서 13장부터 23장까지는 남왕국 유다를 비롯해서 그 주위에 10개의 나라에 대한 심판 예언입니다. 13장부터 23장, 그 10개의 나라에는 우리가 잘 아는 바벨론, 모압, 또 애굽, 또 블레셋, 이런 나라들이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사야서 28장부터 35장까지는 화 있을진저 또는 슬프다 이렇게 시작하는 화와 복에 대한 예언입니다. 그것이 28장부터 35장입니다. 우리가 내일 읽게 될 35장은 그 화와 그 복에 대한 마지막 예언입니다. 그래서 메시아 왕국이 어떻게 실현될 것인가 하는 그 내용을 우리가 내일 읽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34장은 그 마지막 화와 복에 대한 마지막 결론입니다. 그래서 이 34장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 34장은 어떤 결론이냐? 심판 예언에 대한 종합적인 결론입니다. 그러면서 그 종합적인 결론을 말씀하면서 특별히 한 나라를, 한 족속을 지적하는데 그 족속이 에돔 족속입니다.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바벨론, 또 앗수르, 애굽 이런 주위에 많은 나라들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마지막 심판 종합 예언 때에 에돔이라고 하는 이 족속, 이 나라를 예를 들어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조를 먼저 이해하시고 이제 34장을 보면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에 이 성경을 읽다 보면 동그라미로 이 단락을 구분한 것이 있습니다.
34장은 보면 1절부터 7절까지가 한 단락입니다. 그리고 8절에 동그라미가 쳐져 있고 15절까지 됩니다. 그리고 16절에 또 동그라미가 있고 17절입니다. 그래서 이 성경 자체가 세 단락으로 구분하지만은 전체 내용을 보면 크게 두 단락입니다. 1절부터 7절까지입니다. 이것은 장차 임할 하나님의 날에 심판이 있을 것이라는 예언입니다. 앞으로 하나님의 날이 되면 여호와의 칼이 나타나서 이렇게 심판할 것이다. 심판에 대한 예언입니다. 그리고 9절부터 마지막 17절까지는 심판 이후에 이 땅이 어떤 모습인가, 이 심판을 받은 땅에 대한 모습입니다. 그런데 그 땅에 대한 모습을 말씀하면서 거기에 이 16절을 우리에게 예언하신 겁니다. 그런 맥락에서 16절을 읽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16절은 그냥 성경 전체에서 어느 한 구절이 아니라 오늘 이 남유다 왕국을 비롯해서 주위 열 나라들이 심판을 받게 될 때 그 심판 때에 어떤 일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느냐, 땅에서 이루어지는 일들을 먼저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그 땅이 어떤 모습이 되느냐, 그 땅의 모습에 대한 것을 이제 부가 설명하는 것이 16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오해했던 것을 이 시간 16절에서 우리가 해결해야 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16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너희는 여호와의 책을 자세히 읽어보라. 이것들이 하나도 빠진 것이 없고 하나도 그 짝이 없는 것이 없으리니 이는 여호와의 입이 이를 명하셨고 그의 신이 이것들을 모으셨음이라. 34장 1절부터 그 전반부의 내용은 마지막 심판 때의 예언의 모습인데 어떤 일이 이루어지느냐. 그래서 2절에 보면 대저 여호와께서 만국, 만국은 모든 나라입니다. 유다를 포함한 모든 나라. 그리고 만국을 향해 진노하시고 그들의 만군, 모든 군대입니다. 군대를 향해서 진멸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심판이 이 땅에 임하면 유다를 비롯해서 모든 나라, 모든 군대가 진멸당합니다. 그래서 그 진멸당한 그 땅이 피로 물들 것이다.
피로 물들어버린 땅이 된다고 예언한 겁니다. 그러면 그렇게 피로 물든 땅은 어떻게 되느냐? 이제 11절부터 15절을 보면 거기에 각종 들짐승과 각종 새들이 그 땅을 차지하고 살아간다고 예언합니다. 요 맥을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먼저는 모든 군대가 다 진멸되면 그 군대들이 죽임을 당하면서 흘린 피가 이 땅이 피로 덮여버린다고 폐허가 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게 폐허가 된 그 땅에 이제 남아있는 것은 각종 들짐승과 각종 새들밖에 없다고 예언하십니다. 그리고 16절을 말씀하신 겁니다. 그 맥락에서 16절을 이해하셔야지 이 16절을 가지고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 성경 전체에다가 꿰맞추면 전혀 이상한 방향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까지 우리가 그런 오류를 많이 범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말씀을 정확히 우리가 본문의 맥을 따라서 살펴보면 그런 의미가 아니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너희는 여호와의 책을 자세히 읽어보라. 이것들이, 그러니까 이것들이라고 하는 것이 그 여호와의 책이 성경이기 때문에 구약과 신약으로 오해를 한 겁니다. 이것들이 하나도 빠진 것이 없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이해하기가 좀 부담스러울 때에 영어가 익숙하면 영어 성경을 참조하면 좋습니다. 그러나 영어에 익숙하지 않더라도 한글로 번역된 다양한 성경들이 있습니다. 제가 몇 가지를 좀 소개해 봅니다. 현대인의 성경에서는 너희는 여호와의 책을 자세히 읽어보라. 이것들이 아니라 이 동물들 중에, 구약과 신약이 아닙니다. 이 동물들 11절부터 15절까지 피가 덮인 땅에 거주하는 각종 들짐승과 각종 새들이라고 정확하게 번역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새번역 성경에는 이 짐승들 가운데, 또 공동 번역에서는 이런 모든 짐승들. 그러므로 이것들이라고 하는 것이 구약과 신약에 짝을 맞추는 것이 아닙니다. 분명히 우리가 오해의 소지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문맥에 따라 읽지 못함으로 우리가 상당한 오해를 일으켰습니다. 그러나 이 의미가 무엇이냐? 하나님이 심판하면 그 심판하는 땅은 피로 물들 것이고 그 땅은 사람이 거주하지 못하는 들짐승과 각종 새들만이 거주하는 땅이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짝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냐, 그 짝에 대한 그 설명이 이제 17절에서 소개가 됩니다. 요 맥락을 이해하시고서 17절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그것들을 위하여, 여기서 그것들은 뭐라고 그랬습니까? 각종 들짐승과 각종 새들입니다. 그것들을 위하여 제비를 뽑으시며 친수로 줄을 띄어 그 땅을 그것들에게 나눠 주셨으니, 그러니까 그 땅을 누구에게 준 겁니까? 각종 들짐승과 각종 새들에게 그 땅을 주셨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들이 각종 들짐승과 각종 새들이 그 땅을 영원히 차지할 것이다. 그러면 이 예언의 메시지의 의미가 무엇이냐? 그래서 에돔이라고 하는 한 나라를 예시한 겁니다. 5절과 6절에 보면 여호와의 칼이 하늘에서 족하게 마셨은즉 보라 이것이 에돔 위에 내리며, 또 6절에도 에돔 땅에서 큰 살육을 행하셨다. 그러면 성경에서 에돔이 누굽니까? 에서와 야곱이 쌍둥이 형제로 태어났을 때에 에서의 형, 그러니까 야곱의 형 에서의 별명이 에돔입니다. 그러면 에돔이라고 하는 이 족속, 에돔의 사람들에게는 유대인의 피가 흐르고 있습니다. 분명히 유대인의 혈통입니다. 왜? 에서와 야곱, 이스라엘과 이 에서가 형제이기 때문에. 그런데 같은 골육의 형제임에도 불구하고 히브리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가데스에 머물렀을 때에 모세가 사자를 보내서 에돔 왕에게 이렇게 부탁했습니다. 당신의 땅을 우리로 하여금 통과하게 해 주십시오. 당신의 밭에, 당신의 들에 소산물이나 당신의 옥물도 우리는 손대지 않고 좌로 우로 치우치지 않고 그냥 지나갈 것입니다. 그런데 에돔 왕이 단호하게 거절했습니다. 그것이 민수기 20장의 사건입니다. 그러니까 에돔은 에서, 이스라엘과 형제 골육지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형제들이 어려웠을 때에 그 어려움을 외면한 겁니다. 유대인의 피가 있습니다. 이것을 이제 그 에돔이라고 하는 그 땅을 하나님이 심판하면 어떻게 됩니까? 피로 물든 땅이 되고 거기는 사람은 살지 못하고 들짐승과 각종 새들만 거주하는 곳이 될 수밖에 없다고 하는 예언의 말씀입니다. 그러면 이 메시지의 결론은 에돔이라고 하는 족속, 에돔이라고 하는 나라는 이 땅에서 없어질 것이다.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면 유대인의 피를 갖고 있을지라도, 이것을 이제 오늘 우리가 우리의 신앙에 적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교회 다녔습니다. 예수를 믿었습니다. 유대인의 피가 있다고 자부했습니다. 그런데 심판 때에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무엇 때문에 그렇습니까? 형제의 어려움과 형제의 아픔에 대해서 이 에돔은 마음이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구약의 오바댜서에서는 이 에돔을 교만한 족속이라고 결론을 내립니다. 사람의 교만이 그만큼 무섭다고 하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오해의 요지에서 벗어나서 다시 한번 우리가 예수를 믿고 신앙생활을 합니다. 교회에 출석을 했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심판 때에 우리 주님께서 내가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그럴 때 얼마나 많은 호소가 있습니까? 내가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냈습니다. 내가 구제했습니다. 내가 무엇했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난 도무지 알지 못한다. 우리가 이런 절망의 날이 우리에게 올 것을 예고하고 있는 메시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다시 한번 오늘 이 이사야 선지자의 이 마지막 심판 예언의 종합적인 교훈을 통해서 우리의 모습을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내려놓고 정말 내가 올바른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가? 내가 믿고 있는 예수님이 정말 성경에 우리에게 예시된 그 예수님이신가? 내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서, 가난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질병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고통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래서 예수를 찾는 그런 신앙이라 그러면 그것은 마지막 심판 때에 반드시 진멸될 수밖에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이제라도 정신을 차리고 깨어서 하나님 앞에 바로 서기를 원한다고 하는 메시지라고 우리가 분명히 오늘 이 말씀을 우리 마음에 새기면서 나는 어떤 신앙의 사람인가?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내 중심이, 내 삶이 어떤 모습인가? 우리가 그 모습을 점검하면서 오늘 하루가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서 심판 예언의 그 메시지가 우리의 신앙을 다시 한번 회복하고, 그 신앙이 회복된 사람들, 그 신앙이 회복된 가정들, 그 신앙이 회복된 교회들, 그 신앙이 회복된 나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다시 한번 이 땅을 새롭게 하기를 원하고 기다리신다고 하는 약속을 우리 마음에 담고 이 아침 시간에 그 일을 위해서 정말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고 단호하게 말씀하셨던 예수님의 깨우침을 우리 마음에 담고 우리가 새로운 모습으로 다시 한번 다짐하는 모습으로 이 어려운 시대에 진리의 말씀으로 무장하여 하나님의 사람으로 바르게 세워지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그 옛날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유대인의 피가 흐르고 있는 에돔 족속일지라도 그들이 마지막 때에는 하나님 앞에 바로 서지 못함으로 하나님의 백성의 인침을 받지 못한다고 하는 절망적인 예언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누었습니다. 비옵기는 이 어려운 때를 살아가는 우리 모든 교회와 성도들, 우리가 이 말씀 거울 앞에서 우리의 모습을 바로 비추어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보게 하심으로 행여 우리 속에 감추어진 것이 있으면 이 시간 모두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친히 사용하시는 거룩한 도구들로, 거룩한 그릇들로, 깨끗한 믿음의 사람으로 거듭나고 무장되는 은혜가 충만한 이 하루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러한 은혜로 말미암아 어렵고 힘든 이 땅이 하나님의 은혜로 회복되는 기운을 되찾게 하시고 새로운 봄의 계절을 맞이할 때에 자연의 순환만 우리가 경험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계절의 순환도 함께 맞이함으로 새로운 은혜의 삶을, 새로운 신앙의 길을 개척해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러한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기를 소원하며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함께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마치겠습니다.